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대리입니다. 자, 오늘 제가 또 그랜저 IG 차량 하나 가지고 왔는데, 오늘 가지고 온 녀석은 옵션이 정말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녀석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세부사항부터 말씀드릴게요. 그랜저 IG 2.4 GDI 프리미엄 등급에 위치해 있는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등급만큼 안쪽에 많은 옵션이 일단 내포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차량 2018년 8월에 등록이 됐고 2019년형 모델입니다. 그랜저 IG가 2016년, 17년부터 나왔었죠. 그래서 저희가 추천드렸던 매물들이 16년, 17년도 매물들이 많았었는데, 오늘은 18년 등록한 19년형 모델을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근데 가격대가 17년도 모델이랑 비슷해갖고 추천드리려고 가지고 왔고요. 이 차량 키로수 13만 킬로 정도 달렸습니다. 당연히 무사고 차량으로 나와 있고 아쉽게도 휀다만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한 엔진 미션 하체에서도 미세누유 없는 성능 올 양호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3000cc 엔진이 아니라 2400cc 엔진을 갖고 있어서 세금도 적게 내고 연비 역시도 조금 더 경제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금액 1680만 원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나머지 옵션은 차량 보면서 설명을 한번 도와드릴게요. 자, 앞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자, 일단 헤드라이트랑 아래쪽에 방향지시등 잘 들어가 있고요. 그랜저 IG에는 멋스러운 LED 라인이 이렇게 U자로 들어오게 되죠. 앞쪽에는 전방감지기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릴 쪽 쭉 보시면은 지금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반사판까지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랜저 IG에 Adaptive Cruise Control 안 들어가는 차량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들어가 있는 녀석으로 가지고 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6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보여주시면은 끝쪽에 정말 아쉬운 스크래치인데 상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랜저 IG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트 잘 달려있고, 제가 IG 설명드릴 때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죠. 크롬 라인이 이렇게 있어갖고 손바닥 위에다가 사이드 미러를 올려놓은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요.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검정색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광까지 저희가 다 내갖고 외판에도 제가 비춰서 보일 정도로 상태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자, 타이어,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약 60% 정도 남아있어요. 휠 컨디션 보여주시면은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는 보여주고 있네요. 자, 뒤쪽으로 오셔서 그랜저 IG의 뒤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차량 2.4 모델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대로등 같은 경우에는 길쭉하게 이렇게 이어져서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듀얼 머플러와 같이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 트렁크 공간 보여주시면은 이렇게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버튼 한번 눌렀는데 그냥 쑥 열리는 거 보셨을 거예요. 전동 트렁크는 아닌데 그냥 버튼 한 번만 눌러주셔서 이렇게 전동 트렁크인 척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닫을 때는 그냥 사람들이 안 보일 때 빠르게 닫고 지나가시면 됩니다. 자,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 외판 상태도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은 컨디션 갖고 있는 외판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저랑 같이 외판 휠 타이어 같이 보셨는데 제가 옵션 많은 차량이라고 했죠. 이 차량 들어가시면은 블루링크 당연히 있고 HUD, Adaptive Cruise Control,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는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죽이랑 옵션 들어가서 보시죠. 자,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하였습니다. 가죽 상태 보여주시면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사용감조차도 없습니다. 그 증거로 이렇게 안전벨트도 비닐까지도 안 뜯어놨고요. 위쪽에 보시면 실내등 비닐도 그대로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armrest 공간 보여주시면은 약간의 수납 공간 포함이 되어 있고 고속 충전 USB 단자 12V 시거잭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컵홀더까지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아래쪽엔 순정 매트 달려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도어 트림 쪽 보여주시면은 약간의 우드 디자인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2열의 열선 시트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어갖고 전좌석 열선 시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열로 가보겠습니다. 자, 1열에 탑승하였고요. 그랜저 IG의 스마트키 이렇게 두 개로 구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버튼 시동 한번 눌러주시면 시동 일발로 잘 걸리고 있고요. 현재 실키로수는 13만 304km, RPM 부조현상 없죠. 계기판 경고등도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도어 트림 쪽부터 보여드리면은 1열에 오토 윈도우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당연히 있습니다. 자, 이쪽에 수많은 버튼들 포함이 되어 있죠. 측후방 경보장치, 차선 이탈 방지장치 등등의 여러가지 옵션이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자, 차선 이탈 방지 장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드미러에도 경보장치가 뜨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스티어링을 쪽 한번 보여주시면은 가죽 핸들로 들어가 있고요. 가죽 핸들의 상태 역시나 너무나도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이쪽에는 볼륨 컨트롤러, 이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또한 adaptive cruise control 차간거리 유지할 수 있는 기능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면에 보시면은 HUD까지 있는 그랜저IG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위쪽부터 설명드리면은 실내등 지금 잘 들어오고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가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하이패스 룸미러뿐만 아니라 블루링크까지도 포함이 된 하이패스 룸미러예요. 그렇기 때문에 원격 시동이 가능합니다. 집에서 그냥 핸드폰으로 시동 걸고 열선 틀고 아니면 통풍 시트 틀고 차량 온도 제어할 수 있고 상당히 편리한 기능이어서 저도 굉장히 애용을 하고 있는 기능입니다. 자, 하이패스 룸미러 뒤쪽으로는 LCD 블랙박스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대시보드 컨디션 보여주시면은 깔끔하죠. 부착물의 흔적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에는 순정 내비게이션이 포함이 됩니다. 내비게이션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고요. 옆에 아날로그 시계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이 비닐을 다 안 뜯어놨네요. 신기하게 차량을 되게 좀 소중히 <laughs> 여기셨던 분이신 것 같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오디오 컨트롤러가 포함이 되어져 있어요. 오디오도 한번 들어볼게요. 주파수가 좀 안 잡히긴 하는데 오디오 역시도 잘 나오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풀 오토 공조기 포함이 돼 있어서 오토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내비게이션에 동기화 되어서 잘 나오고 있고요. off 버튼 눌러주시면은 바로 꺼지고 있습니다. 자, 1열에는 통풍 시트도 있고요. 열선 시트도 있고요. 핸들 열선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기본적인 옵션들은 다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그 아래쪽에 수납 공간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고 USB AUX 단자 12V 시거잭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자, 이쪽에는 2구 컵홀더 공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컵홀더도 상당히 널찍합니다. 기어봉 뒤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변경할 수 있는 버튼, 오토 홀드, 전자파킹, 사이드 브레이크, 전후방 감지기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armrest 공간 보여주시면은 상당히 넓은 가죽을 갖고 있는데 armrest 열어보시면은 또 넓은 수납 공간까지도 탑재를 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뒤쪽에 제가 후방 카메라랑 감지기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후진기어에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감지기 잘 작동하고 있고요. N단, D단. 자, 미션 변속 시에 튀김 하나 없이 깔끔한 미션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밖에 나가서 엔진 소리까지 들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룸 열어봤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저랑 같이 엔진 소리 들어보셨는데 엔진 소리 굉장히 정숙했죠? 자, 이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이셨으면 좋겠어요. 고속도로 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은 파노라마 썬루프는 빠져 있어요. 그렇지만 드라이브와이즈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까지도 가능한 녀석입니다. 반자율 주행까지도 요즘에 굉장히 핫한 옵션이기도 한데 그랜저 IG에 포함이 돼 있어서 구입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세부사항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 차량은 현대 그랜저 IG 차량이고요. 2.4 GDI 프리미엄 등급에 위치해 있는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등급답게 안쪽에 많은 옵션이 내포되어 있어서 HUD, 블루링크, 드라이브와이즈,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순정 내비게이션, 스마트키 등등 많은 옵션 갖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 또 특장점으로 2016년, 17년 그랜저 IG가 아니라 2019년형 그랜저 IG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금액은 17년형 금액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키로수 13만 킬로고 무사고 차량으로 나와 있습니다. 아쉽게도 휀다는 교환이 되어져 있고 엔진 미션 하체에서는 미세누유도 없는 성능 올 양호의 차량을 저희는 1680만 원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자, 많은 문의가 예상이 되는 차량입니다. 19년형 모델이기 때문이죠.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그랜저 IG 소개시켜드렸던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대리입니다. 감사합니다.